이제 제가 문제를 풀어볼 테니까, 아, 이걸 외웠다고 하고 풀까요? 옆에다 풀까? 제가 이렇게 그래서 풀 건데, 이제 문제는 제가 계속 똑같이 쓰면 뭐 하니까 일 번 인건비, 이 번 지급, 삼 번 퇴충, 어? 비티. 혹시 퇴연충까지 나오면 사 번 이렇게 쓸 테니까. 응? 한번 제가 문제 읽어가면서 풀어볼게요. 이거는 그냥 나중에 연습하다 보면 할 수 있을 거예요. 그 대신 어, 여러분들이 이제 문제마다 이제 T계정에서 이거를 이제 보면서 가셔야 돼요. 제가 옆에다 써면서 갈 테니까. 근데 일 번 보시면 <clears throat> 어디까지 푸는 거냐면 얘는 지금 퇴연충은 없어요. 그래서 퇴연충은 없고, 그 이 번 보니까 퇴직금 재무상태표상 기말잔액이 구억 오천이고 전기 오억 오천, 그 다음에 이억. 그럼 이거는, 여러분들 이거는 어 이게 구억 오천이고 얘가 오억 오천이고 요게 이억이라고 써있고, 그 다음에 요 금액은 지금 이게 육억이 되는 거죠. 육억이 되면 이건 없어요 지금. <clears throat> 이게 육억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육억이 되는 거고. 근데 얘가 오억 오천 중에서 이억 이천은 지급할 수 있잖아. 그럼 뭐부터 찾아야 돼? 여기 유보금액을 찾아놔야지 일단. 초과상계인지 보려면. 유보금액은 뭐 일 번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삼 번은 아까 max 금액 찾을 거, 찾은 거죠. 그 다음에 사 번은 총급여액이니까 총급여도 여러분들은 필요가 없는 거야. 오 번에 유보금액이 얼마야 이게? 삼억 팔천. 그럼 이 금액은 얼마야 지금? 일억 칠천이야 여러분들. 딴 거 없어요 지금. 일억 칠천인데 <clears throat> 이억을 지급했어. 그럼 얘는 뭐야? 초과 상계인 거 아시겠죠? 얼마 초과 상계야? 삼천. 어? 일단 삼천. 한도는 일 번은 안 나올 거고 이 번은 영에다가 퇴직금 전환금 찾아봐. 없죠? 없으면 이 답은 뭐야? 영이잖아. 그럼 기말 답은 뭐야? 손불 육억 유보. 삼천과 육억 유보의 답이. 이거는 솔직히 좀만 읽어보면 삼십 초면 답이 나오는 것들이야. 어? 이해가 갔어 지금? 안 갔으면 다시 하는 거야. <laughs> 내가 열 개를 할 거야. 열 개를 풀 건데 이렇게 풀면 한 문제당 일 분씩밖에 안 걸려. 어? 연습할 때. 어? 연습하셔야 돼. 이 번. 아니, 일단 연습하자는 의미로 하는 거야 지금. 이 번은, 이 번은 뭐가, 이 번도 한번 볼게 이제. 다 지우고. 아니, 여러분들은 이게 나올 때까지 하는 거야. 지금 퇴직금의 충당금까지만 보여드리는 거예요. 앞에는. 앞에는 보여드릴 건데. 보세요. 이제 이런 문제는 나오진 않을 거지만 일 번처럼 오, 무슨 뭐가 있어 지금. 급여가 나오잖아. 어, 물론 문제 이 번 보면 급여가 막 나오죠. 그리고 <coughs> 급여의 꽃표시 보면 뭐가 많아. 그런데 거기 보시면 여러분들 꽃표시에 일 번 보시면, 꽃표시에 일 번 보시면 어, 일 년 이상 근무한 금액 중에서 어, 임원 상여 한도 초과가 천백이 포함되어 있다. 그럼 어떻게 조정되겠어? 손불 천백 상여 됐겠죠? 근데 걔는 여기에 나오는 총급여의 오 퍼센트에 반영이 되는 애들이잖아. 그 금액을 파, 차감할 거니까. 그리고 일 년 미만인 건 제외하고 해서. 근데 여러분들 제가 뭐 이건 결론만 얘기해도 이게 일 번이 답이 될 확률은 없어. 응? 그냥, 그냥 믿기 싫으면 알아서 계산해 보는데 항상 <clears throat> 난 안 할 거야. 어? 일 번이 답이, 웬 이 번이 영이니까. 이 번이 영이 아니면 금액이 나올 때도 있지만 일 번의 총급여 금액의 오 퍼센트만큼이 지금 현실적으로 이게 답이 될 수가 없어, 아예. 어? 이 규정 자체는 일 번을 빼도 돼, 실제로. 그래서 그 금액은 그냥 조정은 할 수 있어야 돼요. 하여튼 조정은 그거 하나시고 나머지 꽃표시 이 번, 삼 번은 어, 여러분들 실제 문제랑 상관이 없는 거라고 보셔도 되고, 그 다음에 이 번 퇴직급여 충당금 자료 중에서 어, 얘네들 추계액 금액인데, 추계액은 우리가 일시 퇴직 기준 추계액이 얼마나 소리야? 합계가. 어, 거기에 지금 일 년 미만 근무자도 그 밑에 보면 이제, 어, 계산을 한다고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얘네들 아, 다 합한 오억 구천일 거야. 오억 구천. 하여튼 뭐 오억 구천하고 밑에 꽃표시 이 번에 보면 보험 수리적 기준 추계액이 오억 오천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어, 일시 퇴직 기준하고 보험 수리적 기준 요걸 잘 찾으셔야 돼. 일단 이거 뭐 근데 일반적으로 그냥 줘. 그냥 주는데, 아, 아까 얘기한 것처럼 요게 이제 포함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오억 구천과 오억 오천이니까 <clears throat> max 금액으로 어, 여기는 오억 오천이지만 지금 뭐가 없어. 이게 없잖아. 없으면 영이지 뭐. 거기는 어차피 영 퍼센트니까. 그 다음에 피지면 이제 뭐가 찾아야 돼? 퇴직금 전환금을 찾아야 되는데 다음에 퇴직금 전환금이 있어 없어요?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영에다가 퇴직금 전환금 전환금 이렇게 썼어요. 거기다가 잘 보세요. 이제 마이너스 들어갈 건데 퇴직금 충당금 기초잔액에다 기초유보가 얼마야 지금 밑에 꽃표시 일 번에 사억 중에서 이억이 빠지죠. 다음 페이지. 그럼 이억이 세법상 금액이잖아. 그러면 당기 감소가 얼마야? 이억 오천이잖아. 딴 거 없잖아 지금. 그러면 이억이 있는데 이억 오천을 감소시켰어. 그럼 세무수정은? 손금산이 얼마? 아, 자신이 없어? 오천. 그리고 이 금액 얼마? 영. 얘는 얼마? 십. 회계상 금액 얼마? 설정액 금액 이억. 어? 한도 초과. 지금 알겠어요 이거? 지금 얘가 초과 상계 나왔잖아. 초과 상계. 초과 상계 나오면 이 금액 해봤자 영이라니까요. 그럼 아니 그럼 이렇게 하지 말고 한번 해볼게 내가. 그냥 초과 상계가 없다고 치고 일단 보세요. 얼마냐면 사, 사억에서 감소가 이억 오천이잖아. 봐요. 사억에다가 이억 오천을 감소시켜. 유보가 원래 얼마였어? 이억이었잖아. 이거 넣으면 안 되죠. 오천을 빼야지 이제. 그럼 여기 얼마 빠지는 거야? 일억 오천 빼봐. 그럼 빼. 항상 영이지. 어? 이렇게 하던지. 아, 여러분 하기 싫어 이거? 그럼 여기서 할게. 여기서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렇게 하면 돼요. 저거 안 하잖아? 이억이 나와. 그럼 이 안에가 뭐 나와 지금?
아니지. 마이너스 오천 나오고 이게 초과 상계야. 아내가 마이너스 오천 나왔던 게. 퇴충보단 더 상계시킨 거잖아. 그러면 이거는 손금으로 들어가야지. 비용으로 가야지. 그래서 여기서 손금 산입시키는 방법도 있는데 그러면 늦지. 이미 예상하고 내려온 사람하고 어 나중에 보니까 손금 여기서 들어가네 이렇게 하는 사람은 늦지. 그래서 미리 보고 오라는 거야, 저기에서. 근데 이걸 봤어. 답은 이거는 영. 안 봤어. 그럼 마이너스 나오고 어차피 손금 시켜야 돼. 그리고 영. 그럼 답은 얘지. 응? 얘는 영 퍼센트. 어? 이렇게. 아직도 이해 안 갔으면 이제 삼 번으로. <laughs>